네, 제 눈앞에 있는 게 성산일출봉이고요. 예, 이렇게 아이들이 지금 맛조개를 캐고 있습니다. 오늘 물건은 저 안쪽에 있습니다. 뭔가 요새 같지 않습니까? 안녕하십니까. 확실히 거래되는 부동산 성실부동산 이소장입니다. 오늘 물건은 앞으로 영원히 허가 날 수가 없는 그런 희소성 있는 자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예, 그런 아름답고 특이한 물건을 찾으시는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제주도는 역시 바람의 고장이죠. 성산 5조 지질 트레일 튜물러스와 제주 밭담입니다. 이게 이제 화산 폭발로 흘러내린 용암류가 표면은 굳기 시작했는데 하부에서는 계속 압력이 위로 치솟아 오르면서 완만한 구릉 형태를 이루게 된 거랍니다. 예. 그 오늘 가실 현장 바로 앞에 있는 아름다운 풍광입니다. 이 현장은 참 특이하게 섬은 아닌데 약간 섬 같은 느낌이 날 겁니다. 주변이 이렇게 아름다운 바닷물과 민물이 섞이는 그런 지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시죠. 오늘 이 소장이 나와 있는 곳은 서귀포시 성산읍 오조리입니다. 앞에 백로 두 마리가 자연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저것도 지금 섬이라고 볼 수 있죠. 돌 위에 소나무가 저렇게 자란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요. 저는 저 개인적으로 저 뒤쪽에 있는 주황색 지붕의 돌집을 좀 갖고 싶어 하는 사람입니다. 예. 아마 그러신 분들 대한민국에 수십만 명이 될 것 같은데요. 예. 매입이 불가능하죠. <laughs> 저게 개인 건데요. 정말 오래전에 한 40, 50년 됐을 겁니다. 그 전에부터 이제 단독주택이 있던 자리니까, 농가주택이 있던 자리니까 이제 활용을 하고 있고, 그 앞에도 다 지적상 도로로 돼 있는데, 여러분 제주도에 오셨을 때 그 성산 일출봉 앞에 유채꽃밭에서 사진 많이 찍어 보셨을 겁니다. 거기서 바로 차로 한 1분 정도 거리, 걸어서도 한 3, 4분이면 들어올 수 있는 거리에 주인분이 여기 이제 웨딩 관련해서 샵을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 스튜디오 자리로. 그리고 고급 풀빌라라든지 고급 독채 펜션 이렇게 활용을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도 입지는 나쁘지가 않고요. 성산 아쿠아리움이 저 멀리 보이는데 주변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제주도의 독보적인 그런 건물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요, 지금 그 성산 유채꽃밭에서 들어오는 길은 약간 이런 비포장길로 돼 있어요. 일부가. 성산 일출봉도 바로 앞에 있는데 여기는 너무나 자연 환경이 수려하기 때문에 현재는 건축 허가가 날 수가 없는 자리입니다. 예. 이게 7년 전에 기존에 허가를 받아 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 허가권을 살려서 건축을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희소성 때문에 나오게 됐고요. 금액대는 아마 일반인들이 매입을 쉽게 하실 수 있는 단가는 아니실 수도 있습니다. 예, 근데 지금 집 물건 지금 짓고 있는 거 보이시죠? 예, 이 옆에는 앞으로 허가가 거의 99.9% 힘들다는 그런 말씀이고요.
원래 이 코스가 바로 집 앞쪽으로, 예, 요래 들어가면은 지금 이렇게 바다랑 해서 같이 맞물립니다. 예. 앞쪽에 지금 저 멀리 아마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조개잡이 행사를 하는데요. 굉장히 행사가 큽니다. 관광객분들도 아마 성산 오시면 지금 저기 점점점 돼 있는 거 다 조개 지금 캐고 계신 거거든요. 여기가 조수간만의 차가 크기 때문에 제주도에서는 어떻게 보면 유일하게 조개잡이를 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닌가 싶고, 자, 보시면 바로 성산 일출봉까지, 예, 아마 요 집안에서 잘 보일 수 있게, 예, 요 나무 앞쪽에 조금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아무튼 그런 상황이고, 성산 일출봉 안에 들어와서도 여기가 바닷가이면서도 태풍이 아무리 세게 몰아쳐도 잔잔한 그런 바닷가가 될 겁니다. 예, 좀 특이한 물건 찾으셨던 분들, 예, 영상 끝까지 봐주셔도 될 것 같네요. 내셔널 지오그래픽한 제주도의 오리지널 돌담입니다. 예. 이런 돌담은 과거의 집터로 좀 추정이 돼요. 좀 타임머신이 있으면 시간을 되돌려서 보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예. 그런 초가집들이 좀 남아 있으면 좋은데, 제주도는 좀 4.3 사건이라는 아픔, 좀 과거의 역사도 있고 이런저런 좀 사정에 의해서 많이 좀 소실이 됐죠. 근데 아직도 이 물건 주변처럼 자연환경을 정말 철저하게 보존하고 있는 지역에서는, 예, 이렇게 올레길도 있지만 앞으로 주변이 다른 집들이 들어올 수 없는 그런 프라이빗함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요. 지금 공사를 제주도에서 가장 인지도가 있는, 예, 종건에 맡겨서 지금 어느 정도 공사를 하고 계신데, 최근에 이제 건축비가 좀 많이 올라서 많이 걱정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어쨌건 준공까지 완료해서 매매를 하는 조건이고요. 현재 이제 앞쪽에 상가가 99제곱, 뒤쪽에 주택 3채가 있는데 개당 이제 88제곱으로 해서 건축을 지금 하고 있고, 샤시 창호까지 지금 끼우고 있는 상태입니다. 앞쪽에 상가 이제 카페로 나중에 운영을 하겠죠. 요게 약 11제곱 정도가 더 크죠. 그러니까 면적으로는 뭐 33평이라고 하지만 실제 아파트나 그 집합상가로 봤을 땐 거의 뭐 한 45평대 이상 되는 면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면적이 크고 안쪽으로 이렇게 집이 세 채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주변 풍광이 너무나 예쁜 게 이 뒤쪽으로도 보시면, 야, 이거 보이십니까? 예, 살아있죠. 이게 물이 많이 찰 때는 뭔가 내천처럼 쫙 주변을 휘감아 돈대요. 예, 물이 주변을 감싸고 있다. 섬은 아닌데 뭔가 섬 같은 느낌이 날 것 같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공사를 진행 중인 과정이라 뭐 그냥 참고만 하셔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예. 주변에 지금 기계가 돌아가고 있어서요. 예. 정확한 사진은 조감도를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기서 바다 view가 바로 올라서기만 해도, 예, 시원하게 성산 일출봉이 바로 센터에서 보이는, 예, 그런 view가 되겠습니다.